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 이번 영상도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과 오늘의 관심 종목 공유 영상이고요. 본 영상으로 넘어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피드백 종목은요, 아톤이고요. 어, 아톤 같은 경우는 제가 방송을 통해서 두 번 정도 좀 설명을 좀 드렸었고, 어, 피드백도 여러 번 좀 드렸었던 종목이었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십이월 십날, 예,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좀 했었고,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그 다음날, 그리고 추후, 추후에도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었고요. 다시 한번 제가 여기서 관심 종목으로 공유한 이후에, 어, 십이월 이십일 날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낙폭이 좀 과대한 종목으로 이제 그 지수가 좀 흔들릴 때 이런 종목들을 좀 찾으시려고 하는 노력을 하신다고 하시면 지수가 돌아오면서 좀 더 더 탄력적으로 급등을 하는 종목들도 찾을 수 있다고 제가 다시 한번 십이월 이십일 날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예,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없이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다가 변동성을 주면서 이틀 정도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아톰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여기서도 설명을 드렸었, 드렸었고, 여기서도 십이월 십날, 십이월 이십일 날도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하면서 설명을 좀 드렸었지만, 어, 재료가 좀 좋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뭐 디지털 화폐, 그리고 토큰 증권, 그리고 양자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보시면 좋겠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어요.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좀 급등을 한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아, 그리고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코위버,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십이월 이십삼일 날 관심 종목으로 공유한 이후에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죠. 예, 그리고 나서 쉬지 않고 오늘까지 엄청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양자 관련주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최근에 이제 뭐 양자 관련주들이 정, 어, 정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코위버 같은 경우도 뭐 엑스게이트처럼, 예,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급등 이후에 다시 한번 횡보하다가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이제 코위버 같은 경우도 길게 놓고 보면 당연히 하방 압력을 좀 받을 수밖에 없는 위치로 좀 보여지죠. 다시 한번 저렇게 엑스게이트처럼 다시 한번 눌림짜리 우리 칠천 원 부근이나 천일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눌림을 줬다가 재차 상승을 할 때 좀 이제 눌림짜리나 조정자리에서 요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종목으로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들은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올려드린 종목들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예, 아이윈 플러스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양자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었는데 어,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양자 관련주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화면에 좀 보시는 것처럼 장중에 예, 오늘 일월 삼일 장중에 이렇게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오 퍼센트대 드렸었어요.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오늘 같은 경우 상한가를 가면서 약 추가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급등을 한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예, 아톤. 예, 아톤 같은 경우도 앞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예, 오늘 일월 삼일에 칠 퍼센트대 양자 암호 관련주로 이렇게 아홉 시 삼 분경에 드렸었던 종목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오늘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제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아이윈 플러스 뭐 아톤 같은 경우 계속적으로 이제 그 양자 관련주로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 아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홉 시 삼 분경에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아이윈 플러스 같은 경우는 아홉 시 이 분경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좀 포착을 해가지고 드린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요렇게 좋은 말씀도 이렇게 해주세요. 예, 계속 이런 부분들 좀 많지만, 예, 보물섬이다. 뭐 이 방은 황금 알을 낳는 거위입니다라고, 예, 오늘 좀 매매를 그 매매가 좀 이제 그 쉬려고 하셨는데 저희가 드렸던 종목이 정말 급등을 하면서 크게 수익 났다고 감사하게 표현을 해주신 분들 좀 많으니까 어, 좀 이제 그 수익적인 부분도 챙겨드리지만 저희 방은 이제 추가적으로 공부의 중요성도 계속적으로 좀 강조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적인 부분, 예, 그리고 이제 공부적인 부분도 그냥 오셔서 편하게 매매하시고 편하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첫 번째 오늘의 관심 종목은요, 예, 하이스틸이고요. 어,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그 미중 무역 전쟁 관련주로 그 미국에서 중국 이제 철강 관련된 부분 관세 얘기가 나올 때마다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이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저점을 잡고 현재 위치 그리고 여기 위치를 짝꿍댕이 자리로 저점을 잡고 다시 한번 좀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시도도 나올 수 있는 자리로 보여져요. 그리고 이제 이런 종목들은 거래량이 없으면서 갑자기 재료가 붙으면서 급등을 하는 이런 좀 비슷한 좀 패턴을 좀 가지고 있어요. 예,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급등을 하는 모습, 뭐 시간 내에서 움직이는 경우들도 있고 이런 패턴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길목 지키기 매매로 거래량이 없으면서 횡보를 할 때 이런 자리에서 좀 미리 그 매수를 해주, 해두셨다가 다시 한번 재료가 나올 때 분할 매도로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달 이십 일로 미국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취임식이 예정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중국 관세된 얘기가 나오지 않을 수가 없다고 좀 생각을 해요. 그, 그리고 이제 취, 어, 취임 전에, 어, 취임 전에도 관세 얘기가 한번 나오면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급등을 할 수 있는, 예, 모습도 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됐었어요. 뭐 엘엔지 그 수출 승인 관련된 부분도 좀 부각이 좀 됐었고, 예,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그 요 부분, 예, 뭐 원유, 가스 그 수송용 강관 사십여 개의 그 수출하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되면서 계속적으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예, 조일 알루미늄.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계속적으로 이제 뭐 그 알루미늄 그리고 이제 뭐 철강 관련된 관세 얘기가 나올 때마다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으로 이제 뭐 조일 알루미늄이나 철강 관련된 부분은 관세 얘기가 나올 때마다 움직였던 섹터이기 때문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다시 한번 이런 그 철강 관련된 부분, 알루미늄 관련된 부분, 그 대중국 관련돼 가지고 관세가 그 얘기가 분명히 좀 나올 수 있는, 예, 좀 그 재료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려요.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어, 그 제판 제조 판매하는 회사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요 부분, 아직도 요 부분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이제 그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혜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들의 정확하게, 정확한 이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오늘 드렸었던, 오늘 상한가를 갔었던 아이윈, 아이윈 플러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아톰 같은 경우도 오늘 드렸었던 종목이었죠. 보시는 것처럼 드리고 나서 두 종목 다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직장인분들에게 맞는 이제 그 장 시작 전에 직장인분들에게 맞는 길목 지키기가 가능한 종목들로 장 시작 전에 드리고 있는 종목이고, 그리고 이 부분 급등 브리핑 이것만 보셔도 이제 그 오늘 이제 그 수급이 어느 쪽, 어느 쪽으로 좀 들어올, 들어올 수 있는지 판단이 가능한, 예, 이렇게 브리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동영상 강의들 매매 기준과 원칙을 잡으실 수 있게 도와, 도와드리는 부분, 그리고 오늘의 심화 종목, 심화 차트 공부 영상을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만 드리고 있어요. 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을 좀 잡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부분이고, 이 부분을 좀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예를 들어 볼게요. 에이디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월 십팔일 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죠. 여기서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고, 요 라인을 보시면 제가 매수가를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십팔 일 영상에 이렇게 매수가를 드렸었던 종목이었어요. 예, 그리고 나서 매수가 크게 이탈하지 않고 오늘 같은 경우 이십오 점 구이 퍼센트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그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그리고 이제 손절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으실 수 있게 도와드린 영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매수, 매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기 위한 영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검색기, 이 검색기도 정말 제가 몇 개월 그, 그 엘에스 증권, 예, 이제 뭐 투온 그 증권 그 직원이랑 엄청나게 그 몇 개월 동안 정말 언쟁을 벌이면서 만들었어요. 왜 없는 거를 자꾸 요청을 하냐, 나는 그걸 만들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정말 힘들게 제 입맛에 맞게 만든 검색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요렇게, 그리고 본 영상 밑에 보시면 링크 있어요. 그쪽으로 오셔서 홈페이지 가입하시고 나서 어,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지금까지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